국짐당 당대표를 뽑는 지난 7월 23일 전당대회를 앞두고 용산 대통령실 출신 인사가 서울의 소리에 한동훈 후보를 공격해달라고 요청한 녹취가 공개되면서 한동훈 대표가 반발하고 나서는 등 이찍들이 서로 분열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서울의 소리는 김대남 전 대통령실 선임행정관과 지난 7월에 나눈 통화 녹취를 어젯밤 공개했다고 하는데요. 네, 공개된 녹취에 따르면 김대남 전 선임행정관은 김건희 여사가 한 후보 때문에 죽으려고 한다. 너희가 이번에 잘 기획해서 한 후보를 치면 여사가 아주 좋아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김대남 선임행정관은 구체적으로 한 후보가 비상대책위원장 시절 70억 원대 여론조사를 했는데 이 가운데 자신을 위해 대권 주자로서 조사한 게 있다라며 기업으로 치면 횡령이자 사심을 가득 차고 있는 것이라며 한동훈을 겁나 깠다고 하는데요. 네, 이후 서울의 소리는 실제로 김 전 선임행정관과의 통화 이틀 뒤 한동훈 당비 횡령 유용 의혹 제기라는 단독 기사를 보도했고, 네, 국짐당 원희룡 씨 역시 TV토론에서 한동훈 후보를 향해 비대위원장 시절 자신의 이미지 조사를 여의도 연구원에 왜 시켰느냐, 알고 있었느냐라며 공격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한편 이에 대해 깐족이 한동훈 대표는 본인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고 현재 정부투자 금융기관 감사인 사람이 지난 전당대회 당시 좌파 유튜버와 직접 통화하면서 저를 어떻게든 공격하라고 사주했다고 한다 라며 국민들과 당원들께서 어떻게 보실지 부끄럽고 한심하다라며 부들부들거리는 모습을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네, 또 국짐당 김종혁 최고위원도 페이스북에 통화 내용에는 부패와 공작정치, 좌우를 뛰어넘는 정언육착의 실상이 적나라하게 담겼다라며 한동훈에 대한 공작을 지시한 김대남의 배후는 누구인가, 그를 서울보증보험 상근감사로 보내줄 정도의 막강한 실력자는 누구인가라며 대통령실을 저격하는 글을 남겼다고 합니다. 네, 이번 녹취로 인해 이미 이찍들 지들끼리 싸우고 난리가 난 것 같은데, 네, 윤석열, 김건희나 한동훈이나 수준들이 어쩜 이렇게 저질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이 건배사만도 못한 허접한 기념사를 날리면서 국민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네, 윤 대통령은 오늘 오전에 열린 국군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 북한 정권은 지금이라도 핵무기가 자신을 지켜준다는 망상에서 벗어나야 할 것이다 라며 만약 북한이 핵무기 사용을 기도한다면 우리 군과 한미동맹에 결연하고 압도적인 대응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그날이 바로 북한 정권 종말의 날이 될 것이라며 수준 낮은 기념사를 날렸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윤 대통령은 쓰레기 풍선, GPS 교란 공격과 같은 저열한 도발을 자행하더니 급기야 적대적 두 국가론을 주장하며 통일마저 부정하고 있다. 우리 군은 강력한 전투 역량과 확고한 대비태세를 바탕으로 북한의 도발을 즉각 응징할 것이라며 네, 극우 이찍들이나 좋아할 만한 건배사를 날렸다고 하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윤 대통령은 적의 선의에 기댄 가짜 평화는 신기루에 불과하다. 적이 넘볼 수 없도록 우리의 힘을 키우는 것이 평화를 지키는 유일한 길임을 인류 역사가 증명하고 있다라며 네, 마치 군대라도 갔다 온 사람처럼 센 척이란 센 척은 다 했다고 합니다. 네, 이건 뭐 대통령이란 인간이 전쟁하고 싶어서 환장한 것도 아니고 네, 군대도 안 갔다 온 주제에 허구한 날 응징하겠다고 센 척만 하고 있으니 네, 이건 뭐 개콘이 따로 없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김건희 씨의 공천 개입 파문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는 가운데 네, 선관위가 대통령 부인의 행위에 대해선 공직선거법에 별도의 규정이 없다라며 네, 뻔뻔한 궤변을 날렸다고 합니다. 네, 윤건영 민주당 의원이 공개한 국정감사 자료를 보면 선관위는 대통령 부인이 선거 과정에서 출마 예정자에게 타 지역구에 출마를 권유하거나 종용하는 것은 공직선거법에 저촉되느냐라는 서면 질의에 해당 사항과 관련해 대통령 부인 및 입후보 예정자의 행위에 대해서는 공직선거법상 별도로 규정하고 있지 않다라며 궤변을 날렸다고 하는데요. 네, 김건희 씨가 지난 4월 총선 당시 국짐당 공천에 개입했다는 증거가 쏟아져 나오고 있음에도 네, 선거법상 조사하거나 처벌할 규정이 없다라고 답변을 한 겁니다. 네, 앞서 김건희 씨가 경남 창원 의창을 지역구로 둔 김영선 전 의원에게 김해로 지역구를 바꿀 것을 제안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데 이어 네, 서울의 소리는 이철규 의원이 김건희 여사를 대면해 공천에 개입하고 있다는 취지의 김대남 대통령실 전 선임행정관의 녹취를 보도했는데요. 네, 선관위의 이런 답변은 앞서 국민권익위원회가 김건희 씨의 명품 가방 수수 사건에 대해 청탁금지법에 처벌할 규정이 없다라고 밝힌 것과 일맥상통하기 때문에 선거 개입 의혹 역시 선거법에 대통령 배우자의 행위와 관련한 규정이 없다는 이유로 네, 비슷한 최종 결론을 내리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폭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앞서 검찰 역시 명품 가방 수수 사건과 관련해 청탁금지법에 공직자 배우자 처벌 규정이 없다는 이유를 들어 네, 불기소 처분으로 가닥을 잡으면서 네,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었는데요. 네, 이에 대해 민주당 윤건영 의원은 선거 개입 의혹이 제2의 명품 가방 사건인가 라며 선관위가 중요 관계자들을 불러 사실관계를 조사하기도 전에 김 여사 선거 개입 의혹의 향방을 미리 정해둔 건 아닌지 의심스럽다라며 네, 강하게 질타했다고 합니다. 네, 김건희 씨는 명품 가방을 받아도 네, 공천에 개입해도 네, 주가 조작을 해도 제대로 수사조차 받지 않고 있으니 네, 정말 나라꼴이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2년 연속 수십조 단위의 세수 결손을 일으킨 윤석열 정부가 네, 올해에만 한국은행에서 무려 152조 6천억 원을 빌려 쓴 사실이 드러나면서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민주당 임광현 의원이 한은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올해 3분기 말을 기준으로 정부가 한은으로부터 일시 대출하고 갚지 않은 잔액은 총 10조 5천억 원으로 집계가 됐다고 하는데요.
네, 1분기부터 3분기까지 9개월 동안 빌린 누적 금액을 계산해보면 무려 152조 6천억 원을 빌렸다가 142조 1천억 원을 상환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이러한 누적 대출 규모는 해당 통계를 확인할 수 있는 2011년 이후 14년 만에 최대 기록이라고 하는데요. 네, 아직 4분기가 남아있는데도 이미 3분기 말 기준만으로도 역대 최대치였던 지난해 연간 일시 차입 규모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네, 특히 올해 누적 대출에 따른 이자익만 1936억 원에 달한 것으로 산출이 되면서 지난해 연간 이자익을 넘어섰다고 하는데요. 네, 한편 민주당 임광현 의원은 윤석열 정부가 극심한 세수 부족으로 공무원 월급을 지급하는데 한은 일시차입을 활용한 것 아니냐라며 문제를 제기했다고 합니다. 네, 왜냐하면 올해 들어 지난달 12일까지 정부의 일별 차입 내역을 보면 전체 68회 중 26회가 공무원 월급 지급일 하루나 이틀 전에 차입이 이뤄졌기 때문인데요. 네, 이에 임 의원은 정부가 부자 감세로 인한 세수 부족으로 시급한 예산 지출을 위해 한은의 일시 차입금을 마이너스 통장처럼 사용하고 있다라며 기재부가 공무원 월급 지출 자금이 부족해 한은 마이너스 통장으로 월급을 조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된다라며 강하게 지적했다고 합니다. 네, 공무원들 월급 줄 돈도 없어서 마이너스 통장까지 땡겨 쓰고 있다니, 네, 나라가 완전 개판으로 굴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